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아입니다. 오늘 Toilet Tower Defense가 업데이트를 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새로운 신규 유닛이 나왔다고 하는데 오십 퍼센트의 이동속도 저하가 있다고 하네요. 뒤편에 보시면 toilet들도 나왔는데 음 관심 없쥬? 새로 나온 유닛은 상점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신규 맵도 나왔다고 하는데 아 여기 그냥 <laughs> 바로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신규 캐릭터, 와 백오십 원, 어, 굉장히 저렴한데요. 이 가격에 디펜스가 구천이다. 자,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가겠네요. 자, 쿨 타임, 아 쿨 타임 이제 반대로 되나요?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오히려 느려진다고 표시가 되는데 음 원래는 낮을수록 빠른 쿨 타임으로 됐었는데 어 이거는 뭐죠? 달라진 건가? 자, 어쨌든 이번 맵이 좀 어렵다고 하는데 아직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자, 준비를 좀 해서 가겠습니다. 자, 요즘 사기 캐릭터는 이거죠. 디제이 스피커맨. 자, 아무리 하향이 됐다고 해도, 아 맞다, 셰프도 뭐가 바뀌었다 그랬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친구. 그리고 업타시 가져가면 뭐 깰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럼 Let's go! 갑니다 갑니다. 자, 새로운 맵에 입장을 했습니다. 자, Nightmare로 한번 클리어를 한번 해볼까요? 오토 스킵 눌러주고요. 음, 아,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 보구나. 음, 어디가 도착역이 있지? 아, 이쪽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쪽이 제일 효율이 좀 좋아 보이죠? 이쪽. 자, 이게 이 유닛이 공격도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동속도 저하면, 오, 공격도 하는구나. 공격도 하는 데다가 이동속도 저하까지 있다고? 와, 영상에서처럼 레이저 빔을 쏘네요. 자, 영상에서는 무슨 문 같은 거 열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와, 근데 퀄리티 괜찮다잉? 자, 오케이 오케이. 산타 티비맨 설치해줬고요. 산타 티비맨 아직 하향 안 먹었나요? <laughs> 이 친구 막 하향 먹는다 그랬었는데 어, 아직 안 먹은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자, 사 웨이브인데 아직까지는 이 친구 혼자 잘 막고 있는 것 같아요. 데미지가 백오십인데 어, 약하지 않죠? 자, 오케이. 산티 전부 다 설치를 했고요. 와, 이동속도 저하가 지금은 한 마리씩 이렇게 이루어지네요. 와, 강력한데요? 좋습니다. 이 레벨 올렸고요. 데미지는 삼백. 자, 공격 속도가 조금 내려간 모습이고요. 자, 오, 살짝 위험한데 여기서 사기 캐릭터, 사기 캐릭터를 하나 뿅. 자, 사기캐 설치가 안 돼. 어, 됐다. 자, 여기다가 설치를 하고 돈캐 올려주고. 자, 이 레벨인데 지금까지는 광범위한 어떤 그런 이동속도 저하는 아니고 공격을 할 때마다 이동속도 저하가 있네요. 자, 삼 레벨로 올려준다면 사거리 꽤 넓습니다. 자, 아직까지도 광범위 이동속도 저하는 아니에요. 자, 오케이. 자, 셰프를 만들어줬어요. 자, 데미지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자, 돈캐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자, 삼 레벨 두 마리.
자, 아홉 번째 웨이브에서 동캐 두 마리 올려줬고요. 열 번째 웨이브에서 동캐 세 번째 삼 레벨을 올려줬습니다. 오케이. 자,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이 현재는 삼 레벨인데 아직까지는 광역 슬로우를 걸지 않고 있습니다. 자, 과연 몇 레벨부터 광역 슬로우를 걸지 어, 궁금한데요. 오케이. 자, 셰프가 좀 바뀌었다 그랬는데 아직까지는 딱히 바뀐 거 모르겠네요. 자, 이제는 사 레벨. 아직까지도 어, 광역은 아닌데 음, 뭐지? 하기야 제가 뭐 잘못된 정보를 들었을 수도 있겠죠. 그! 자, 십삼 웨이브. 자, 여기까지는 산타를 열심히 한번 올려줘 보겠습니다. 자, 산타 현재 모든 거 사 레벨까지 올려줬고요. 야, 근데 그린 카메라맨 오우 범위가 나쁘지 않고요. 데미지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현재 사 레벨이고요. 자, 여기서 디제이를 사 레벨까지 올려주면 와, 범위 상당하죠. 어, 너무 궁금한데 이거 다 올리면 그제서야 광범위가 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친구의 성능은요? 자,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자, 사실 이 친구를 먼저 올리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너무 궁금해서 사 레벨까지 먼저 올려볼게요. 아, 오 레벨이구나. 째든! 자, 과연 광범위 슬로우가 걸릴지. 짠! 어, 잔다. 아니, 망하는 건 아니겠지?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셰프 역시! 아, 망하겠다. 이거 셰프를 먼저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로는 위험하다. 오케이, 셰프. 자, 셰프 오 레벨 만들어줬고요. 자, 여기서 그린. 아, 그래도 광범위가 되진 않는데 이상하네. 잘못 알고 있었나 본데요? 자, 광범위로 슬로우를 거는 건 아니고 한 마리씩 이렇게 슬로우를 걸어주는데 이게 이동속도 저하가 오십 퍼센트까지 낮춰준다는 말 같아요. 음, 나쁘지 않구만. 산타 티비맨이 하양을 먹는다 그랬었는데 어, 하양을 아직 안 먹어서 어, 다행입니다. 아직까지 하양 안 먹은 거면 앞으로도 안 먹겠죠? 끝! 그때 막 하양 투표한다고 막 그랬었는데 어, 다행히 뭐 잘 된 것 같습니다. 네이샤? 와, 근데 진짜 디제이 스피커맨 이거 너무 사기야. 이거 이-, 진짜 이걸 하향시켜야 되는 거 아님? 자, 심하쥬? 이 전설이 아닙니다 이게 진짜. 자, 그린 카메라맨은 어, 범위로 이렇게 슬로우를 한다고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자, 그건 아닌 걸로. 자, 그래도 사거리가 넓고 이동속도 저하가 오십 퍼센트면 어, 정말 많이 되는 거죠. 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좀 쉴카랑 가격이 똑같은데 쉴카를 처음에 봤을 때 그런 충격은 좀 없어요. 자, 전술적으로 앞으로 많은 쓰임새가 있겠지만 대체제가 막 없는 그런 유닛은 아니지 않나. 오, 지금 보니까 머리를 감싸면서 스턴을 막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와, 이거는 몰랐는데요. 자, 오, 이것 봐요, 이것 봐요. 오, 스턴 막아, 스턴 막아. <laughs> 귀엽다. 자, 양팔로 머리를 감싸면서 자, 스턴을 막습니다. 야, 두 번 정도 막는 것 같은데 어, 모션 너무 귀엽죠. 자, 돈이 말하다 보니까 삼만 원이 모였는데 자, 계속해서 유닛을 한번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 사기 유닛 요거 있으면 게임 끝 아닌가요? 와, 요즘에는 진짜 유닛이 너무 강해가지고 이게 나이트메어가 나이트메어가 아니야. 이게 옛날에 그 낭만이 없구만. 자, 뭐 딱히 쓸 일은 없지만 갖고 온 김에, 네, 갖고 온 김에 진짜 쓸 일 없지만 가져온 김에 어 이거 삭제해야겠다. 자, 이 친구 삭제하고 딱 이 위치에다가 가져온 김에 업타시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뭐 사용을 꼭 해야 되냐? 아니, 아니죠. 가져온 김에 <laughs> 네, 가져온 김에 사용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거 디제이 스피커 하나면 nightmare 그냥 끝이야. 이제는 막 공략도 필요 없는 거야. 자, 뭐 어쨌든 오늘 새로 나온 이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이 친구 두 번 정도 스턴을 막을 수가 있고요. 이동속도 저하 능력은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좀 상당량 이동속도를 낮춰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하지만 대체제가 좀 많아 보여요. 이 친구 엄청 막 좋아 보이진 않아요. 자, 앞으로 뭐 무한 모드가 나오거나 다른 어떤 모드가 나왔을 때 새로운 어떤 그런 전략으로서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닥 좋은 모습 없고요. 이 친구의 제일 좋은 모습이라는 거는 스턴 막을 때 머리를 감싸는 게 참 귀엽다. 그런 게 있습니다. 끝! 자, 업타시가 팔 레벨이 되면서 뭐 게임 난이도는 뭐 nightmare에서 이지로 바로 떨어져 버렸고요. 자, 어제 셰프 티비맨이 뭐가 바뀌었다고 그런 말을 들은 것 같은데 뭐 일시적 버그였던 것 같아요. 어제 새벽에 업데이트 되자마자 이제 톡방에서 그런 정보를 들었는데 업데이트 직후에는 그런 버그가 간혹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고쳐진 것 같습니다. 그 자, 계속해서 유닛들이 공격을 하고 있고 toilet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지만 뭐 가까이 못 와요. 네, 가까이 못 옵니다. 자, 좀 올라 그러면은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이 이동속도를 저하시켜주면서, 와, 근데 이동속도가 진짜 많이 떨어지긴 한다. 엄청 느리죠. 자, 엄청 느린 모습. 오, 괜찮긴 합니다. 자, 물론 근데 이 셰프가 범위 공격으로 이동속도 저하를 해준단 말이죠. 자, 물론 이동속도의 그 퍼센테이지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셰프에게도 있는 그런 능력이라는 점. 자, 오키 오키. 자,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확실히 이동속도 저하는 상당히 많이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 친구가 없다고 해서 이 친구 이 난이도를 못 깨냐? 어, 전혀 아닙니다. 막 게임의 막 판도를 바꿀 정도의 그런 디버프 캐릭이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 신규 캐릭터가 너무나도 갖고 싶은 분들이라면 구매하셔도 되지만 궁금해서 사시는 분들이라면 구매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제 새벽 같은 경우는 이게 로벅스로 이백구십구 로벅스밖에 하지 않지만 거래량을 따져본다면 업타시와 거래를 했습니다. 자, 업타시랑 뭐 크가 세 개 이 정도로 거래를 했는데 물론 지금은 가격이 많이 떨어졌겠지만 그래도 거품이 심하다는 점. 자, 시세가 엄청나게 떨어지고 조정될 거라는 겁니다. 이 유닛을 구매하실 분들은 너무 갖고 싶은 게 아니라면 꼭 지금 구매하지 마세요. 크! 자, 말씀드리는데 지금 벌써 칠만 원 정도 모였죠. 그냥 뭐 업타시 만들어주면 게임 끝났고요. 자, 한 번에 팔 레벨까지 올려줬습니다. 자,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오우, 근데 다른 건 몰라도 뭔가 이 친구 너무 귀엽당. 이 손에서 레이저 빔이 나가는 것도 어, 뭔가 좀 마음에 들고요. 무엇보다 이 스턴에 걸렸을 때 양손으로 머리를 관자놀이를 이렇게 딱 감싸면서 이 기절을 당하지 않는 그런 모습. 아우, 깜찍합니다. 귀여워 귀여워. 머리를 감쌀 때가 귀여워. 기가 막히지?
자, 벌써 사십구 웨이브, 곧 있으면 오십 웨이브로 끝나가는 모습이고요. 자, 업타시 두 마리면 사실상 뭐 게임 끝난 거고요. 메딕을 안 갖고 왔지만 뭐 그렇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뒤쪽 라인에는 이렇게 셰프를 만들어주면은 혹시 모를 사고가 없겠지만 그런 사고마저도 끝났다, 게임이 끝나버렸다, 뭐 이런 좀 느낌이 있고요. 자, 오십 웨이브가 되면은 자, 게임이 아무리 쉬워도 산타는 삭제를 해줘야 돼요. 이게 국룰이야, 국룰. 그냥 해야 돼, 그냥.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이 이제 끝날 때만을 기다리면 된다, 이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을 이렇게 봐주면서요. 오, 자, 초록색깔 정장에 줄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귀엽지? 개인적으로 이 초록색을 좀 좋아해가지고 자꾸자꾸 보게 되네요. 자, 편안함을 주는 색깔이죠, 초록색깔. 오, 뭐야, 바로 끝났쥬? 자, 이렇게 해서 나이트메어 아주 깔끔하게 클리어해봤습니다. 신규 맵이 좀 어렵다 그랬는데 뭐 그냥 맵만 다르지 똑같은데요? 어쨌든 자, 로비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규 레이저 카메라맨이었나요? 어쨌든 간에 이 어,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자, 어쨌든 이 친구 리뷰 한번 해봤고요. 자, 뒤에 있는 이 저 아저씨, 자, 이분이랑 자, 이 아저씨, 이거 아저씨 맞나요? 용접공인가요? 어쨌든 뭐 이 친구들은 예상한 것처럼 별로 존재감 없고요. 관심 없죠? 자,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이렇게 해서 리뷰를 끝마쳐 봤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 셰프티비는 강력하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그 아참, 그리고 조아티비 오픈톡 방에서는 타임어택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자, 모두 모두 오셔서 셰프티비맨, 업타시, 스파이더티비, 신화 등등 많은 상품을 받아갈 수 있도록 하세요. 참여 조건의 첫 번째는 조아티비 구독이고요. 두 번째는 그게 그건님과 베르카님 하트를 눌러주시는 겁니다. 물론 톡방에 와서요. 그 다음에는 타임어택 스크린샷을 베르카님께 보내주시면 됩니다. 물론 캐릭터와 시간이 모두 다 나와야 하고요. 덱까지도 다 나와야 됩니다. 시간만 뚝 잘라서 보내면 탈락이라는 점 알아주세요. 자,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지금 바로 Let's go!